후원자님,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셨던 계기가 있으실?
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말씀을 알아듣고 그대로 살아나가는 아름다운 기독교 연예인 그들이 사는 세상을 들어볼까요?
교회를 줄곧 다니다가 방송 활동을 하면서는 안 나갔어요. 근데 이제 결혼과 함께 결혼을 했으니까 내가 어머니 아버님이랑 이제 분가를 하면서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엄마를 만나러 가야 되지 않겠냐? 그렇다면 교회에서 만나자. 주님 만나러 간 게 아니라 그냥 부모님 만나고 가족 밥 먹으러 가는 그런 느낌의 그냥 예배였어요. 이천십삼 년도에 이제 방송을 잠깐 쉬게 되면서 갑자기 원희가 전화 와서 그러는 거예요. 같이 아이티를 갔는데 좀 가지 않겠냐. 연예인들이 그렇게 해외를 가니까 비행기는 다 해주는 줄 알았어요. 다 아니더라고요. 저희는 그리고 어디 호텔에 있는 줄 알았어요. 그게 아니더라고요. 이러려고 온 게 아닌데 방도 급급하고 너무 덥고 이게 뭐 하는 짓인가. 원희를 원망하고 막 그랬었죠. 근데 새벽녘에 자다가 일어나서 제가 그때 좀 마음적으로 힘들었었거든요. 근데 저보다 더 힘들게 살아간 사람들을 보면서 아, 하나님이 나한테 뭔가 말씀하시려는 것 같아. 왜 근데 필요할 때 안 나타나시고 이렇게 나타나세요? 그랬더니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, 늘 옆에 있었다. 그래서 그거를 처음으로 이제 발견을 하면서 와, 그날은 그래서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. 너무 울었어요.
도전을 하는 게 아니라 하게 하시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 인생의 후반전에 평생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좋겠습니다. 그게 무엇이든 간에 기도를 계속 했던 것 같고요. 평생을 사람한테 의존해서 나를 써줄까 안 써줄까로 불안해하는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그냥 하나님이 내가 잘 못하고 인기가 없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면 될 것 같은데? 이런 생각, 그냥 단순한 생각으로 시작을 했던 것이 그냥 어느 순간 보니까 너무 잘 된 컨텐츠가 된 거기 때문에 그 생각은 들었어요. 어느 순간 돌아보니까 인생의 후반전에 뭔가를 할 수 있는 일을 갖게 해달라 기도의 응답이 이거구나라는 생각 그때 하게 됐죠. 신앙을 갖게 되고 더 힘들었던 것 같긴 해요. 될 것들이 없었고 조심할 것들이 없었는데 신앙을 갖게 되고 내가 신앙인으로 이렇게 조금이라도 나아지는 모습을 갖춰간다는 게 어렵더라고요.
예수 향기 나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려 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연예인들 간증이 감동이네요.
어느 순간 어? 내가 이거 한 말이 누군가 불편하지 않을까를 생각하게 돼서 힘들었어요. 방송에서 이제 처음에는 말수가 줄어지는 단계가 있다가 그 다음에는 조금씩 바꿔서 다른 워딩을 찾는 걸 해보니까 또 그게 또 되기도 하고 해요. 근데 그런 게 좀 힘들었었고 그럴 때마다 뭐 기도하는 거 무기가 있으니까 저희가 회사를 하고 나서 상당히 잘 되고 있던 시점에 어떤 뭐 좋은 제안이 왔어요. 그거는 서로 조율하고 막 이런 것들 일 년을 했까 하나님한테 기도 많이 했어요. 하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되면 당장에 얘기해 주세요. 그쪽에서 못할 것 같다고. 속에서 열불이 나고 이제 겉으로 욕도 했어요. 심지어. 이거 하나님이 진짜 명확하게 알려주신 거 아니야? 하지 말라는 거? 라는 생각이 들면서 다 괜찮아졌어요.
사실은 제가 제 발로 교회를 찾아갔어요. 근데 너무 외로워서. 뭐 되게 화려한 직업이잖아요. 그런데 무대에서 내려오면 그렇게 쓸쓸한 직업이 연예계 생활이에요. 제가 가장 힘들었을 때가 넷째 아이 출산하고 나서 심한 우울증을 겪게 됐어요. 그 프로그램이 잘 되려면 제가 살을 뺄 수밖에 없는, 다이어트를 한다는 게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일이었어요. 그러면서 일이 갑자기 너무 많아지고 제가 그렇게 통장이 채워지기를, 부자 되는 게 제 목적이었어요. 이억 삼억을 벌 정도로 그때 막 대박이 났었어요. 제가 그 전까지 그게 기도 제목이었잖아요. 정말 그렇게 돈을 막 엄청나게 버는데 하나도 기쁘지가 않은 거예요. 일을 하니까 가족을 볼 수가 없고요. 그러니까 잠을 잘 수가 없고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. 다이어트를 해야 되니까. 애들이 보고 싶었던 애들을 보면은 즐거워야 되는데 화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어느 날은 가만히 생각을 했어요. 내가 그 원했던 그 돈이 차곡차곡 쌓이고 있는데 왜 난 이렇게 미쳐가지? 어떡하면 좋지? 또 일을 하러 나가야 되는데 제가 제 차를 가지고 운전을 하고 가는 거였어요. 제가 막 이 올라오는 화를 막 참지를 못해갖고 막 운전을 막 험악하게 하는 거예요. 제가 앞차를 들이받아요. 트럭을 딱 들이받고 나서 트럭 운전사가 나왔는데 제가 들이받은 거니까 제가 가해자잖아요. 근데 아우 저한테 이렇게 오는데 제가 그때 차에서 뭐 어떻게 하고 있었냐면 미쳤어. 계속 제 머리를 때리고 있으니까 이 사람이 정말로 제가 미친 여자인 줄 알고 저는 괜찮습니다 그러고 가시더라고요. 근데 그때 제 마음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음성이 있더라고요. 지선아, 너 이러다 진짜 죽는다. 내가 이 사고로 너를 막아 나 죽는 거, 너 죽는 거 원하지 않는다. 그때 당시 정말 너무 힘이 들어서 정말 죽고 싶었거든요. 제가 사실은 그때 외제차를 타고 있었거든요. 견적이 이백만 원이 넘었었어요. 그러면은 우와 막 이래야 되는데 감사합니다. 이렇게라도 제 생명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래서 일이 없을 때 예전에는 불안했어요. 또 가난해지면 어떡하나. 그 뒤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 시간은 우리 가족들과 함께 쉬면서 보내라는 그러한 좋은 시기구나. 일이 없어도 아유 식구들과 같이 있을 수 있어서 감사. 저를 사고로부터 딱 깨우쳐 주셨던 그 시기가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났던 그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.
모든 일이 결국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습니다. 비로소 깨닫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.
근데 그 믿음을 내가 믿으려고 해서 되나요? 안 돼요. 하나님 선물을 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감사해요. 그걸 깨닫는 순간에 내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 허락해 주신 거구나. 늘 기도의 제목대로 되지 않았어요. 저는 가족 전도를 위해서 기도를 참 오래 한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친정집에서도 제가 혼자 믿었고 결혼해서도 아무도 믿지 않는 집에 시집을 가서 지금은 다 이제 교회 다니시고 제가 원하는 때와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때와 그때가 맞아 떨어지면 하나님이 순식간에 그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쉬지 않고 인내하면서 기다리면서 기도하는 것밖에 없는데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기도할 수 있게 해주세요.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세요. 제가 너무 모질라서 하나님 원하시는 진정한 뜻이 뭔지 정말 모르겠어요. 어떻게 해야 돼요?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 저한테 뭘 깨닫게 해주시려고 이렇게 힘들게 하세요? 이런 기도를 많이 했었죠. 그러고 나서 나중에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. 이런 것 때문에 제 기도를 이렇게 들어주셨군요. 남편 때문에 많이 힘들었던 때가 있었어요. 모르겠는 거예요. 어떻게 하라는 얘기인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. 뭐 어느 날 교회 갔더니 목사님께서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울게 하는 사람을 위해서 감사기도 하세요. 그 사람 때문에 내가 기도를 끊이지 않고 할 수 있으니까 그 사람은 내 인생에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입니다. 아, 내가 이 사람 때문에 기도를 멈추지 않고 있구나. 내가 숨을 쉴 수 있는 거구나. 예수님은 제 삶의 중심에서 한 번도 벗어난 적 없으셨던 것 같아요. 사는 모습이 그리스도인으로서 뭐가 달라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결국은 베풀어야죠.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제가 슬며시 얘기하려고 같이 하나님 믿지 않을래? 그러면 또 그렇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고 그러고 싶어요.